안녕하세요. 이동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노년의 재산 관리와 관련된 법률에 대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취업 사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선 관련된 법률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고용상 연령차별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해당 법 제2조 제1호에서는 고령자에 대해서 55세 이상인 사람을 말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또 해당 법에서 19조에서는 정년을 정하고 있는데 그 정년을 60세 이상으로 정하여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업주 입장에서는 고령자를 고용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보통 정년을 60세로 정해놓는 경우가 많겠죠. 또 관련 판례로 대법원에서 2019년도에 나온 판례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대법원이 육체 노동을 할 수 있는 가동 연한을 만 60세라고 보고 있었는데요. 2019년도에 들어서는 이제 수명도 길어지고 다들 더 일을 오래 하는 분위기가 되었다 보니까 이제는 만 65세까지가 육체 노동의 가동 연한이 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게 경험칙상 맞다는 판례를 낸 바가 있습니다. 결국에 법과 판례가 55세부터 65세 정도 사이의 나이를 기준으로 고령을 정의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기준과는 다르게 현실은 조금 냉혹합니다. 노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는 것을 빌미로 여러 가지 사기가 일어나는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자녀의 취업을 미끼로 하는 사기 사례입니다. 대기업의 요직에 있으니 돈을 주면 내가 자녀를 취업시켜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이제 그 사람이 실제 그 대기업에 재직 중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이제 죄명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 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과 관련이 없는 사람이 내가 그 대기업에 속해 있으니 돈을 주면은 취업을 시켜주겠다라고 접근을 하면은 애초에 그 사람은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기죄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리고 대기업 직원이 맞는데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걸 시켜줄 수 있는 능력도 있는 사람인데 그런 요청을 했다라고 하면은 배임증재죄, 배임수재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이건 노인들의 접근성이 높은 지하철 택배 아르바이트와 관련된 사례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지하철에서는 노령분들께 그 지하철 탑승을 무료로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노인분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입니다.
일반적으로 택배 한 건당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를 그 노인분이 오롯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알선 업체와 어느 정도 일정 비율 분배를 하게 됩니다. 해당 업체에서 이제 처음 일하러 온 노인분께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아, 이 택배가 건건이 발생할 때마다 계산을 해가지고 수수료를 우리한테 넘겨주면은 너무 복잡하지 않겠냐. 애초에 우리에게 선금을 주라. 매출이 발생하는 건 전부 가져가시고 선금만 우리에게 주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견 타당하게 들릴 수 있죠. 왜냐면은 시간적으로나 아니면 그런 번거로움이라든지 이런 점에서 보았을 때 분명히 선금에서 제하는 게 더 효율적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로 문제는 이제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선금을 뭐 작게는 몇백만 원, 몇십만 원, 크게는 500만 원 이런 식으로 주고 나서 업체에서 아예 잠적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잠적을 하진 않지만 일을 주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업체를 사기죄로 고소를 해서 성공적으로 처벌을 시킬 수 있겠지만 처벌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업체 측에서 실제로 우리는 일을 주려고 했는데 일이 안 들어와서 주지 못했다라고 항변을 하게 되면은 그게 일견 또 맞는 말이 되고, 그거는 매출이 잘 발생하지 않고 업체의 사업이 잘 되지 않은 것일 뿐이지 범죄, 사기를 저지르기 위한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처벌이 어렵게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정말 답답해질 수 있겠죠. 또 다음 사례입니다. 이건 이제 다단계 판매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다단계 판매업인 건 처음에 숨기고 접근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인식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드러낸 채 접근을 하게 되면 조금 경계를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숨기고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등급이 오르면 불로소득이 발생한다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정말 좋은 제품이다 라든지 이런 식의 현혹되는 말들을 해서 이제 유혹을 하게 되죠. 그리고 최초로 물품을 구매할 비용을 지급을 하라고 하고, 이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물품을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 개당 5,000원짜리 물품을 2만 원이라고 부풀려서 받는다든지 뭐 그러한 경우들이 많아서 실제로 그 물품을 사서 주변에게 팔려고 하면은 사실상 장사를 해보지 않은 분들이 그런 장사를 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물품을 건넸을 때 지인이 당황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슈퍼 가면은 5,000원이면 살 수 있는데 이걸 2만 원에 판다고요? 이런 식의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다음 사례입니다. 이건 이제 뉴스에도 나왔던 사례인데요.
일반적으로 노인들의 외로운 그런 정서적 고립 상황을 이용해서 조금 친밀감을 형성하면서 쉽게 접근을 하는 방식으로 일단 첫 시작이 됩니다. 그 이후에 쌓인 어떤 신뢰관계, 이를 이용해서 민간 자격증인 생활건강지도사라는 자격증을 소개를 하고, 이건 이제 교육 3번만 들으면 딸 수 있다. 그리고 이걸 따고 나면 6개월간 매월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고, 심지어 시니어 노인 인턴십 자리도 얻을 수 있다고 유혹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약 3,500명에 가까운 분들이 피해자가 되었고요. 전체적으로는 6억 원에 가까운 돈이 사기에 의해서 사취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은 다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100% 해당하는지 여부는 또 구체적으로 따져봐야 됩니다. 우선 형법 조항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형법 제347조 제1항에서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을 기망을 했다라는 그 기망행위, 그리고 그 기망을 통해서 발생한 속은 자의 처분행위, 그리고 기망을 한 사기꾼의 고의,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한 논점이 되는데요. 특히나 기망행위나 아니면 처분행위 이런 것들은 다 눈에 보이는 증거가 있죠. 하지만 사기꾼의 고의라는 요건은 내심의 의사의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겉에 드러나는 어떠한 명백한 물증은 없고 정황 증거들을 통해서만 유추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기죄로 처벌을 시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임 수증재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던 사례 중에서 내가 아들을 취업시켜 줄 테니 나에게 돈을 달라, 이런 사례가 있었죠. 비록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사기죄에 해당하지 않을 가능성은 높겠지만 배임 수증재죄에는 해당할 수 있습니다. 형법 제357조에 정해져 있습니다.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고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한 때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라는 것은 이제 어떤 법인에 종속이 돼서 근무를 하는 근로자인 경우에는 전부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임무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았다라는 것은 내가 취업을 시켜줄 테니 나에게 돈을 주라, 이러한 내용이 바로 부정한 청탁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리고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경우에 이제 범죄가 성립을 하게 되고, 같은 조 제2항에는 이러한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공여한 자 또한 처벌하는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때문에 취업 알선을 빙자해서 금품이 오가는 경우에는 금품을 받은 사람과 금품을 공여한 사람 양쪽이 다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이 또한 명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네, 이제 그 사기가 일어났을 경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떠한 사기든지 금전을 먼저 지급할 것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금전을 특정 명목으로 지급했다라는 계약서 등의 서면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만약에 계약서를 작성하자라고 말하기 좀 어려운 애매한 상황이라면 적어도 대화랑 아니면 통화를 녹음을 하는 등의 방법으로 녹취본을 가지고 계시는 것도 유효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경찰에 사기 고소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동시에 민사소송도 가능합니다. 다만 고소의 경우에는 조금 전에 사기죄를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과 같이 상대방이 고의가 없음을 적극적으로 주장을 하면서 회피할 가능성이 있고, 민사소송 또한 승소 판결을 받는 것은 쉬울 수 있으나 실제로 금전을 회복하는, 피해를 회복하는 그 집행은 조금 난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인의 명의를 계좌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가능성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본인의 명의였는데 이 사람이 돈을 다 써버리거나 아니면 어디로 빼돌려서 자력이 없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애초에 어디에 있는지조차 파악을 하지 못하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형사상 처벌을 시킬 수 있지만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민사소송은 승소할 수 있겠지만 실제 피해 회복 또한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그러한 좋은 제안이 왔을 때 쉽게 혹하지 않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